자, 오늘 해볼 게임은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 이게 지금 중국 게임인데 SRPG 게임이거든요. 중국에서도 좀 잘 나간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하기 전에 잠깐 해봤었거든. 아, 내 스타일이더라고. 가자 가자. 이거 하실 분들은 스토리 보세요. 이 게임이 스토리가 나쁘지가 않아. 저는 한번 봐가지고 이거 그냥 스킵하는 거거든요. 이게 클베 한번 했었던 게임이라서 폭약통을 쳐가지고 날린 다음에 터트린다. 약간 이런 거. 이런 식의 플레이가 많아. 넉백 있는 애들이 초반에 좀 기믹 수행하기가 좋더라고. 이게 상성이 있어. 지금 보면은 제가 유리라고 떠있죠? 기본적인 SRPG 그냥 시스템 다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게임이 좀 중국에서 평가가 좋은 게 어떤 한 캐릭터가 엄청 좋거나 이런 경우가 별로 없대요. 인권캐라고 하지? 그래서 그런 캐릭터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무조건 뽑아야 된다 이런 게 없어. 비교적 좀 돈을 별로 안 써도 된다. 월정액은 6,500원. <laughs> 야, 나 이거 처음 보네? 어? 아니 어떻게 패키지가 6,500원? <laughs> 아니 낯설어. 아니 어떻게 패키지가 6,500원이야. 65,000원 아니지 이거? 와, 10만 다이아 들어와서 10만 다이아. 10만 간섭의 힘 받았습니다. 자, 이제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뽑기 내가 원하는 거. 얘가 제일 좋대. 내가 좀 알아봤거든? 일단 얘 오늘 5성 뽑는 게 목표입니다. 이게 확률이 근데 좀 창렬이기는 해. 다른 SRPG에 비해서 막 좋지는 않아요. 전설 나올 확률이 2%고 첫 만남 확정 획득까지 남은 횟수 180회? 아무튼 모르겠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뽑기권은 지금 한 200개 정도 있고 다이아도 많이 있어가지고 이거 5성은 무조건 찍지 않을까 싶어. 가자 가자. 하면은 무지개! 아, 이러면은 SR만 나온 건가? 오케이. 이게 무지개빛이 나야 돼. 어, 나왔다! 이거야! 아니 2%인데 빨리 나왔다? 아, 이게 느낌이 완전 다르네.
정의를
그렇지. 하나 나왔고요. 어, 나왔다! 그렇지! 이게 2%지. 어? 아! 아! 아니 티어표 봤는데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놈이 나왔는데? 어? 야, 두 개야? 야, 이거지. <laughs> 그렇지. 아니 이거 게임 잘, 야, 이거 맞는다 나랑.
끊기로 맹세한다.
아니 이게 맞아. 어?
성기사 글로리아 파스칼 롤랜드 당신과
아니 이게 2%지. 야, 이렇게 두 개. 아니 근데 잘 나오는데요? 하나 더. 야, 또 나왔어. 아니 이게 2%라고? 아, 얘는 공짜로 주는 애인데. 아, 그래 나왔다는 게 어디야? 하나 더? 야, 뭐야? 아, 잠깐 운영자님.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맞나? 야, 여기는 진짜 손님 대접을 제대로 해준다. 슈?
나왔다! 이거지. 자, 글로리아 나와야 된다. 처음에 나왔어. 이러면 뒤에 또 나올 수도 있거든?
정의를 탐구한 클래스는
그렇지. 2%라서 사실 이렇게 기대하면 안 되는 거긴 한데, 너무 잘 나와가지고, 씨. 나왔다. 그렇지. 아니, 이 게임 나랑 맞아. 어떻게 천장을 한 번도 안 보냐? 네, 오늘 9시에 나왔어요.
정의를 탐구한 클래스는
끝났어. 끝났어. 두 개 더 뽑으면 되는데 더 이상 글로리아 뽑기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다른 거에서 픽돌 나와서 나올 수도 있어. 여기서 디탈리오를 하나 뽑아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서 디탈리오 일단 뽑고, 얘는 하나만 가져가자. 디탈리오는. 슛. 그렇지. <laughs> 이게 2%지. 이게 2%야. 초반에 나왔다 또. 디탈리오.
진리를 탐구하려면
아, 나이스. 또 바로 나왔고요. 근데 잘 나오긴 한다.
진정으로 자신의 운명을 지배한 사람은
그렇지. 자, 디탈리오 끝났고요. 여기도 좋은 애들이 많거든요. 얘도 내가 알기로 엄청 좋다고 알고 있고, 얘도 좋다고 알고 있어. 나머지 뽑기는 거의 다 여기다 쓰면 되겠다. 어? 뭐야, 조금 느낌 다르지 않았어? 어? 그래, 봐봐! 바뀌었다! 아니 그래, 아니 방금 느낌이 좀 달랐는데. 그래, 이런 게 있어야지. <laughs> 그래, 좀 느낌이 다르더라.
우주의 운명은 가면
나이스. 콜 좋습니다. 콜하고 베이라는 무조건 많이 뽑아놔야 돼. 어? 또 다른 것 같아, 느낌이. 그렇지! 느낌이 달랐어. 느낌이 달랐어.
오, 우리가 다시 만나게.
아, 얘도 그냥 공짜로 주는 애긴 하거든요. 어? 다른 것 같아 또. 그렇지. 이거지.
운명은 늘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곤 하지.
어? 뭐야, 얘가 왜 나와? 이러면 선택권 아낄 수 있죠?
아직 네 늙음.
게이드. 아, 근데 베이라가 나와야 되는. 이거 바뀌었다. 그렇지. 자, 베이라, 베이라, 베이라. 제가 클베 때 유일하게 먹었던 게 베이라 하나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베이라가 안 나오네. 베이라. 그렇지. 그렇지. 이 게임 나랑 맞아 그냥. 아니, 이렇게 잘 나오나 근데? 아니 원래 이런 게임 하면 천장이 진짜 그냥 다반사인데. 5성까지 지금 제가 총 300 정도 썼거든요. 300 썼는데 글로리아 5성 됐고 베이라는 2개 더 뽑아야 돼. 그리고 콜은 하나 남았고요. 5성까지. 구스만 2성, 디탈리오 1, 그리고 모모, 이치, 알렉사이, 자비에르, 마이타, 노노윌, 라비에, 그리고 이난나, 파칼, 그리고 미구엘, 릴리일까지. 아니 픽들이 엄청 나왔어 진짜. 근데 300 쓴 거 치고는 많이 뽑은 거 같기는 해요. 이게 2%잖아. 2%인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좀 잘 나온 게 아닌가. 처음인 것 같아 이렇게 좀 잘 나온 게. 원래 웬만하면은 좀 천장 보는 스타일인데 여기선 좀 잘 나오긴 했네.